어제 유명 유튜버 영상을 보다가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서 인상 깊은 글귀를 발견하고 전자책으로 읽어보았어요. 인상 깊었던 구절은 독자를 믿으라는 내용이었고 독서노트에 기록해두었습니다. 그런데 오 분 저널에 관한 부분을 읽다가 갑자기 필받아서 직접 오 분 저널을 작성해봤습니다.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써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디자인도 해보았어요. 구글 드라이브 다운로드 링크에서 파일을 받아서 굿노트로 가져와 볼게요. 날짜 체크 가능한 한 장짜리 만년 노트예요. 세 가지 디자인 중 원하는 페이지를 복사해서 쓰세요. 이렇게 스티커가 따로 떼어져 있으니 복사해서 쓰거나 스티커 보관함에 등록해서 필요할 때 꺼내 쓰세요. 각각의 질문에 세 가지의 답을 적어야 하고요. 아침에 오 분, 저녁에 오 분 이렇게 매일 쓰는 거예요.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책을 자세히 읽어보고 직접 써보니 유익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에게도 유익하면 좋겠습니다.